몸은 작아졌어도 두뇌는 하나.
<laughs> 아, 어, 미란이 누나, 아, 어, 형사님. 아, 투디 남친.
난 고등학생 탐정 고도 신이치예요. 굉장히 민망하거든요. 그래, 바로 그거였어.
내 이름은 코난, 탐정이죠. 감사하죠. 사실 성우 김선혜라는 이름을 알리게 된 게 사실 코난이라는 역할이고 저희 인생에서 사실 빠질 수 없는 캐릭터이고 약간 농담처럼 코난이 끝나면 전 이민 가겠다고 말할 정도로 앞으로도 이십 년 넘게 더 하고 싶습니다.
성우 강수진이라는 사람을 그 이름을 지속적으로 계속 유지할 수 있게 해준, 이십 년 동안 유지하게 해준 작품 중에 하나가 명탐정 코난이어서 저도 굉장히 감사하죠. 어, 더 현실적으로 얘기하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에게는 굉장히 꿀단입니다. <laughs> 저는 그 별로 튀어나온다고 생각하지 않고 있는데 저의 평상시 일상생활 속에 목소리가 그냥 신이치의 목소리하고 거의 비슷해서 저는 아무 생각 없이 말을 하고 있는데 들으시는 분들이 저, 어, 신이치 뭐 덤돌이다 뭐 이런, 저도 모르게 튀어나갔나 봐요.
맞아요. 음, 음. 아, 그렇죠, 그렇죠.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두 딸의 엄마인데 <laughs> 애들이 좀 말을 안 듣거나 그랬을 때 야, 뭐 하지 마, 뭐 이렇게 해서 화를 내다 보면 어느새 저도 모르게 코난 소리가 나오나 봐요.
톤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
톤이 올라가면서 그 까랑까랑한 코난의 소리가 나오나 봐요. 그래서 성질 부릴 때 남편이 그래, 야, 엄마 화났다, 코난 소리 나온다, 조용히 해라.
코난이 성질 부릴 때
<laughs> 이제 이런 식으로.
평소에 나한테 화를 내듯이 내봐.
제가 뭐요?
야, 내가 뭐 나오잖아 지금.
아니거든요. <laughs> 아, 아니, 아니거든요.
<laughs>
아니거든요. 티픽, 아무로와 아카이.
음.
그냥 어떻게 봐도 멋있잖아.
저는 아무래도 라니가 좋지 않을까요?
음, 음.
<laughs> 여친 캐로서는 최고인 것 같아요. 아, 저런 여친이면 참 좋겠다.
음.
한결같지 못해요.
아, 그러니까요.
목소리는 분명히 변하긴 변할 것 같기는 해요. 감성이 안 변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서 그 감성을 유지하려고 더 애쓰는 것 같아요.
음.
감성 노안이 되지 말자.
아, 아, 맞아요.
영원히 철부지로 살자. 실제로 목 관리를 성우들이 목만을 위한 관리를 하는 성우분들이 뭐 있으시겠지만
감기 안 걸리게 한다던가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몸의 기운이 떨어지면 목소리에도 힘이 없기 때문에 딱히 목에 뭔가를 하기 위해서라기보다 그냥 전체적으로 건강 관리 이런 거, 그리고 좀 더 힘 있는 소리를 나오기 위해서.
맞아요, 맞아요. 그렇죠. 외모 관리들은 하죠. 어, 뭐 보톡스를 많이 한다든지 필러를 한다든지 그러지만 목에 보톡스를 맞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정말 다양한 추리를 하죠. 음. 해를 거듭할수록 이 극장판이 새로 나오면 나올수록 추리의 끝판왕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매번. 이번도 아마, 아마, 아마 그렇죠.
그렇죠, 그렇죠. 얼만큼 코난이 힘드냐에 따라서, 예, 극장판이 재미가 더 배가 되지 않나.
하면 안 돼요.
절대 반대.
<laughs>
그럼 신이치랑 결혼하면 코난이 안 나오지 않습니까? 저는 절대 반대하겠습니다. 이 결혼 반대세.
가가 간대. 난 고등학생 탐정 구도 신이치예요.
아, 나는 고등학생 탐정 쿠도 신이치예요. 에이, 안 된다.
초딩 어린이 목소리를 내려면요, 얼굴 표정부터 굉장히 유치해져야 되거든. 굉장히 민망하거든요. 몸은 작아졌어도 <laughs> 몸은 작아졌어도 두뇌는 하나. <laughs> 몸은 작아졌어도 두뇌는 그대로.
불가능을 모르는 명탐정, 진실은 언제나 하나!
진실은 언제나 하나.
아카이 씨, 만에 하나의 상황이 곧 벌어질 것 같아요.
오케이, 가지.
비밀을 간직한 아카이 패밀리가 모두 모였을 때 세상을 움직일 미스터리가 막을 연다.
설마.
리니어에서 결판을. 어서 도망가! 널 지키는 건 나의!
명탐정 코난 비색의 탄환.
끝까지 가라. 아주 먼 그곳으로.